말씀묵상 2025년 5월 31일 토요일.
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.
사무엘상 1장 10절 말씀. 기도는 마음에서 시작되어야 하며 말은 그 마음을 담는 도구일 뿐입니다. 사무엘상에서 한나는 괴로운 심정으로 성전에 나아가 말없이 오직 입술만 움직이며 기도했습니다. 그녀의 마음 깊은 고통과 간절함은 말보다 더 강하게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. 예수님도 바리새인의 장황한 기도보다 세리의 짧지만 진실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는 기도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. 마음 없는 긴 기도보다 진실한 심령의 고백이 하나님께 더 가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는 언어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이어야 합니다. 존 번연은 마음 없이 말만 하는 기도보다 말 없이 마음으로만 드리는 기도가 더 낫다고 합니다.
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. 하나님이여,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. 시편 51편 17절 말씀.
여호와 샬롬. 아멘.